밍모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무한의계단 해볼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 무한의계단 할로윈 업데이트가 진행됐다고 해서 부랴부랴 찾아와 봤습니다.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을지 오늘의 영상 기대되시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공지사항을 좀 볼까요? 1.3.154 패치 내용, 할로윈 이벤트, 캐릭터 붕대소녀 프랑켄슈타인, 아기 유령 할로윈 허수아비 고스로리? 좀 잘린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좀 추가가 된 것 같고, 펫 거울이랑 호박마을 배경 추가, 변신친구 버튼 스킨, 계단 스킨 추가가 되었습니다. 스페셜 및 이벤트 커스텀 스킨, 커스텀 펫 나왔다고 하고요. 좋습니다. 바로 할로윈 모드 들어가 봐야겠죠? 사탕을 받으러 박쥐가 날라왔습니다. 이것도 브금이 있을 거란 말이지. 아주 마음에 들어. 브금 내가 일일이 트는 거 너무 귀찮거든. 자, 이것도 사탕 모으기 컨셉이구만. 사탕을 25개씩 줘야 됩니다. 그러면 총 250개를 줘야 이 10번을 채울 수가 있겠죠. 자, 사탕 모아봅시다. 따따또따또따또따또따따. 3개. 1개. 1개. 호박은 1개. 요 악마. 작은 소악마 3개고요. 유령은 2개네요. 4개짜리는 업데이트 안 되나? 이건 또 다 모아서 죽으면은 2배에서 5배를 얻는 광고 보기 또 그게 있겠죠? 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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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홉. 자, 일단 50개. 이 뒤쪽에 있는 맵이 이제 호박마을 맵이죠. 굉장히 큰 달이 떠 있고요. 호잇! 호박 2개. 냠냠냠. 뒤쪽에 뭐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이야? 왜 이렇게 마법사들이 돌아다녀? 뒤쪽에 유령들이 있습니다. 배경 근데 진짜 귀엽다. 잘 만들었네. 이 배경 만드는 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 그죠? 무한의계단 개발자분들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어? 허이야. 따또따또따또따 또따또따. 요즘 무한의계단 브금 뽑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아요. 브금이 다 너무 좋은 것 같아. 딱히 거슬리지도 않고, 그죠? 냠. 135개. 곱하기 2배만 나와도 250개가 넘어가죠. 첫 번째 미션은 가볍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난 욕심쟁이니까 더 많이 모아야지. 200개 넘게 하실 수 있나요? 그럼요. 저에게는 굉장히 쉬운 일이죠. 눈 감고도 할 수 있는데 눈 감고 하면은 여러분들 채팅이 안 보이기 때문에 눈은 뜨고 할게요. 좋아요. 바로 200개 돌파. 아! 딱 200개 돌파니까 죽어주는 센스. 어? 광고 봐야 되는데? 야, 이렇게 튕기면 안 되는데? 아, 아니지? 그래도 200개는 모아 있겠지? 그죠? 200개는 모았겠지? 설마?
와, 야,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진짜 억까잖아. 와, 소털했어 마다. 하지만 괜찮아. 오히려 좋아. 왜? 여러분들과 더 오랜 시간 같이 게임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오히려 좋다. 이득이다. 좋아요. 안 좋아요, 사실. 굉장히 안 좋아요. <laughs> 괜찮아. 어차피 전판은 사탕이 많이 안 나오는 판이었어. 제가 전판처럼 올라가면은 200개가 아니라 한 300개 모을 수 있었을 거예요. 좋아. 나도 그딴 거 안 받아. 저도 안 가죠. 좋았습니다. 봇! 오케이. 자, 이거 봐. 잘 나오잖아. 전판보다 훨씬 더 잘 나오는 느낌적인 느낌. 느낌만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109, 110, 115, 117. 잘 나와, 잘 나와. 후. 하, 근데 그 200개가 잊혀지질 않는구만. 꽤 열심히 모았는데. 500 갈 수 있나요? 가려면 가는데 500개 모았는데 막 곱하기 2배 뜬다? 너무 혈압 오를 것 같아가지고 그걸만큼 모으는 게 좀 무섭달까? 차라리 200개 모아서 여러 번 돌리는 게 낫지 않나. 그게 훨씬 더 확률로 봤을 때 그게 훨씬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200개 금방 모았죠? 사실 전판이 잘 안 나오긴 했어. 자, 300개는 채워줘야겠죠? 어샤. 더 채워야겠다. 곱하기 5배 나올 수도 있잖아? 설마 곱하기 2배가 나오겠어? 아까 전에 튕겼는데? 아까 전에 그 튕긴 걸 제물로 삼는 거야. 그걸 제물로 바쳐서 더 잘 나오는 것이지. 그죠? 좋아. 오케이. 아, 400개 딱 쳤으면 딱 좋았는데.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딱 20개만 모아볼게요.
뭐냐? 이거 왜 이래? 이야, 이건 아니잖아. 너무 억울해. 자, 다시 열심히 해볼게요. 괜찮아, 힘내 밍모, 할 수 있어. 나이스. 됐어. 하지만 욕심이 나는걸? 이번엔 튕기지 않을 거라는 게 확신이 있으니까 더 모아지고 싶어지는걸? 아야. 아! 와, 저기 진짜 많은데. 아, 아까워라. 아, 어쩔 수 없죠. 자, 솔직히 억까가 너무 심했습니다. 이거 솔직히 곱하기 5배 줘야 돼요. 인정하시죠? 곱하기 5배? 앙! 어우, 어우, 소토레스 받아. 어우, 어우, 소토레스 진짜. 됐어. 자, 그래도 뭐 일단 사탕은 줄 수 있으니까 이걸로 가볼게요. 일단은. 예, 250개 줘보겠습니다. 냐미 냐미 냐미. 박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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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에게 사탕을. 때령. 오, 박쥐 선물. 어? 크리스탈 받았다. 다음 선물은 누구인가요? 오, 유령소녀다. 호로로로로로로. 아, 부족해. 아, 이게 부족한 게 말이 안 되는데. 아, 너무 억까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사탕을 모으질 못하네. 자, 한 번만 더 모아봅시다. 한 번만 더 해보죠. 많이 킹받긴 한데 뭐 어떻게 할까요? 이 무한의 계단은 솔직한 게임이야. 편법이 없어, 편법이. 현질로 사탕 모으고 싶은데 <laughs> 그런 것도 없고, 그죠? 좋아요. 273 많이 모았어. 곱하기 5배 나오면 됐어. 이번 컨텐츠 여기서 끝낼 수 있어. 간다. 일단 그래도 두 번째 건 할 수 있네요. 예, 사탕을 줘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떨어져! 좋아요. 아, 유령 소녀 귀신 어서 와라. 아, 붕대 소녀 확인. 다음 또 박쥐. 박쥐에게 또 사탕을 줘봅시다.
앙! 아, 호박마냐 머리, 호박 맵발바지. 좋아요. 다음. 거울이다. 아, 이거 펫인가 보다. 얘가 펫이네. 아, 아까 전에 공지사항에서 펫이 있다고 했죠. 펫 거울이 바로 이 펫인 것 같습니다. 안 봐도 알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볼 게임 무한의계단. 오늘 할로윈 업데이트가 진행이 돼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리뷰를 해봤는데, 억까가 너무 심한 관계로 다음에 다시 제가 또 이 사탕을 많이 모아와서 여러분들 한꺼번에 보상을 얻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모.